선수의 자신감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변현제 올라가자! 변현제 화이팅!
컨디션 좀 어떠세요?
가을의 버프는 좀 항상 매번 대회 참가할 때마다 조금씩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이제 좀 다시 오를 수 있는 16 시즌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 토스전 첫 맵 위주로 좀 많이 연습을 했고, 네, 좀 갚을 게 많아가지고 꼭 이기겠다 마인드입니다.
제가 그래도 대회 때 이긴 선수한테는 계속 이기는 것 같고 지는 선수한테 지는 것 같거든요.
오, 네, 네.
그래서 이제 결승에서 이기 이제 상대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저는 근데 뭐 진 선수한테도 잘 이기고 그래요. 네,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아, 과연 결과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아, 자리가 좀 억까당했네.
그렇군요.
잘하는 선수예요, 변현제. 아, 근데 자리가 살짝 억까당했습니다, 지금.
야야.
유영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가로 세로는 사실 테란이 좋아요. 이게 공격하는 러시 타이밍 보세요. 6시 먹기도 편하고요.
그렇죠. 그 얘기가 안 나왔으면은 스나이퍼 취급 당했습니다, 바로.
팝서치 5시 내가 얘기했지 아까! 원서치 5시로 간다고 말했지?
5시로 안 가죠!
아,
자, 근데 이러면은 배더빈 거 알아, 변내기도.
자,
테란이 이게 12서치 한 거라 배더빈 빨리 가거든.
변현제
이러면은 변내기가 가스 올렸다, 근데. 어?
그래, 서치가 안 됐으니까 현재도 생각이 많지. 자, 한시가 가스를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 근데 어떻게 7시에서 만났는데 어떻게 1시로 가지, 유영진?
유영진의 개념이 있는 거죠. 파서치 타이밍을 외웠다라든가 뭐 그런 게 있는 거죠.
아니, 파서치 두 번째 게 개서치랑 똑같잖아.
네. 아니 근데 이제 그게 미묘하게 다른 게 있어요. 우리도 그 게이트 더블 막서치랑 그런 거 살짝 다르잖아.
아니야.
pylon search 그거랑 막서치랑 다르잖아.
안,
자, 무난하네요 그러면.
아, 잠깐, 뭐 짓는다. 아, pylon.
Pylon. 예. 이러면 다시 오른쪽으로 발빠른 SCV 6대 맞아야 되거든요. 아, 4마리 채웠고 완전하게. 아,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테란이 괜찮다. 이렇게 레트로에서 이런 사이즈를 무난하게 만들고 세로에다가. 아, 근데 이건 잘 찾았어요 또.
이게 나름 동선을 그러니까 직선으로 간 게 아니라 센터 쪽으로 가서
인정. 원래는 이 SCV가 3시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두 번째 dragoon 오는 거랑 마주치지 않으려고 센터로 간 건데 변내기가 그걸 또 꼬아가지고 왼쪽으로 갔죠.
예.
dragoon이. 아주 지독한 선수예요.
예. 자, 일단은 아까 사워 안 돌아가는 것 봤고 입구 서플도 안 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유영진은 어느 정도 리버나 다크 드랍 이런 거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3시로 vulture 돌리죠. 왜냐, 왼쪽으로 마린 탱크 압박을 하면 드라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
그렇지. 와.
아, 개쌀바. 자, 변현제도
근데 여기서 탱크만 안 잃으면서 압박 넣고 마인만 박으면 유영진 좋습니다.
그렇지. 자, 근데 변현제는 바로 막는 각 나오니까 바로 리버 공격적으로 써버리죠. 원래 변현제는 항상 리버 공격각만 나오면 무조건 쓰는 선수.
아니 이게 미친 게 어차피 내가 리버 보여서 못 오는 거 알고 바로 돌렸어 이거 유영진.
와, 속업을 눌러놨네 또. 와, 지독하다.
센터로 나갔거든요.
이게 starport 없어, 레이스 없으면 맞게 못 막죠.
아, 잘하는데?
이거를 지금 뭘로 막습니까? 억지 러시 가는데, 억지 러시 가도 빡세지.
인정. 자, 근데 유영진 그래서 가죠? 유영진 이래서 공격 가요. 리버 온 거 보고.
아, 자, 유영진 이거는 큰일 났습니다. 12시는 최소 깨야 돼요. 최소.
자, 변내기는 여기서 막으면 이기는 게임. 막으면 이제.
와, 앞마당으로 오니까 그냥 뺀 다음에 막으면 끝나죠. 12시도 늦었어요.
막으면 이기는 게임 됐어요.
12시도 살짝 늦은 것 같아요. 이제 리버랑 후속 dragoon이면 막을 것 같은데요? 막을 것 같은데요? 드라 왼쪽으로 뺀 다음에 시간 빼놓고?
아니 12시는 못 막을 것 같아. 만약에 여기서 못 업되면은 12시 깨지면은 테란이 좋아지는데 이러면 또?
근데 이거는 못 막을 거면 리버가 올 필요가 없는데요, 사실? 막으려고 온 거고.
아니, 그러니까 모두가 그지 이제 모두가 되냐 안 되냐 싸움인데 여기서 근데 다시 못 내려. 와 마인 피하기.
아, 잘 피했고.
와, 근데 유영진 컨트롤 미쳤는데?
아, vulture 쐈어요, 일부러. Dragoon을, 아, 몇 마리 없네. 이러면은 애매한데. 아, 근데 이럴 거면 안 오고 그냥 계속 터는 게 나았는데.
자, 근데 다시 털러 가요. 그래서 근데 유영진 알고 있어.
아, 알고 있죠.
여기서 막으면 돼.
탱골이 나왔잖아. 이러면은, 아, 이런 영진이가 좋은 그림인데, 이거.
막으면 돼. 자, 셋이 받고. 3대
아, 3택이면 무조건 막아, 유영진이 이거.
계속 막혀 있어요.
아, 뭐해?
인정.
아, 뭐해, 변내, 이 새끼, 이거.
어? 저기서 내린다. 어? Thank you지? Thank you?
아, 뭐해?
유영진?
아, 이 새끼 뭐하냐고?
유영진이 이기나요?
게다가 골리앗이 있고 탱크가 자리를 잡고 일꾼을 한번 빼고 생산된 병력으로
유영진?
넥서스도 취소 안 한 것 같은데?
자, 저 마인에 터질 것 같은데?
야, 마인 있어! 마인 있다고!
와!
어.
근데 안 터졌는데, 못 쐈어.
아, 안 쐈어, 안 쐈어.
안 터졌는데.
왜 이렇게 안 쏘냐?
야, 골리앗, 골리앗, 점사!
다 터진다! 아, 터진다고! 아, 쏴야 돼. 아, 끝났다, 이거.
와.
완전 말려버렸습니다.
제가 말했죠.
pylon이 굉장히 오랜
윤환 씨.
내가 얘기했잖아. 5시, 12시 그 막을 거면 돌아오는 거고 아니면 털었어야 됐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이것도 아까 줄타기야.
자,
아까 박성현 그 박준호도 약간 후속 싸움 그 끊고 그 싸움이랑 똑같은 줄타기 싸움이었는데.
근데, 아니, 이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윤환 씨?
뭐죠?
이미 털었어. 근데 테란이 앞마당 오면 앞마당도 털려. 그래서 앞마당은 막아내서 뺀 거야. 근데 테란이 마당 안 오고 12시 온 게 큰 거야, 이게.
아, 그러니까 12시로 온 판단이 결국엔 좋았다.
그렇지.
그것도 그렇네요.
아닌가? 마당으로 갔어. 마당 one reaver 때문에 막았나?
아, 무조건 막았죠. 마당 후속 dragoon도 있고 이미 심시티가 다 돼 있는데 모드업도 안 돼 있는데.
야, 이게 역시 세계 9등의 시선인가?
어우씨. 나 이래서 재능러들이 싫다니까.
왜?
아, 이봐 셋이 먹었죠. 예.
이건 어쩔 수 없이 먹은 거고 12시 깨져서.
그러니까 먹는다고요.
<laughs> 어쩔 수 없이 먹었다고요, 이 바보야. 봐봐, 이제 어떻게 되는지. 셋이 먹었어. 어떻게 되는지 봐봐.
아, 근데 이제 큰일 났어요. 아예 근데 이제 큰일이 났죠. 이거는 큰일이 좀 난 상황이고 이미.
변수를 만들러 왔죠. 변수를.
리버가 없네요.
리버 아까 다 터졌잖아. 본진에 two reaver 왔다가 다 터졌잖아.
또 찍어야지. 이거 왜냐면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two reaver 또 억지로 찍어가지고 억지로 버텨야 돼 이거는.
아, 근데 일꾼이 너무 없는데 변내기?
근데 냉정하게 난 일꾼 찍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해. 차라리 여기서 그냥 아둔 찍고 발질해서 6게이트 zealot dragoon reaver 해가지고 이거 어거지로 먹어야 돼요. 어거지로.
승자 예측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1, 2경기 둘 다 맞출 기세예요, 저.
억지로 먹는 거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무난상으로 절대 안 됩니다.
자, 오늘 양호
이거 6배 타이밍 빡세요.
업이 약간 늦다라는 그 단점을 테란이 좀
승자 예측.
아 잠깐만요. 이거 변현제가 올라와야 됩니다. 태태 나옵니다. 이거 승자전 진짜로.
동일한 상태에
자 3시. 자 꼬셔먹자.
자, 엎어지면 코 닿는 거리.
자 zealot dragoon 다 땡겨봐. 이게 그러니까 3시를 먹으면 테란이 이게 빨리 깨고 싶다니까. 변내기 pylon 뭐하냐? 1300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테란 병력이 너무, 와, 11시 병력까지?
아니 1300원. 와 이걸로 12시 때려서 오게 하고 그 다음에 3시 가려고 하는 거네. 양방향이네. 잘 쐈다. 리버 잘 쐈다. 한 발.
와, 근데 잘 쌌는데 여기 자리 잡히고 저 엠베 무한 스캔이야 저거.
12시 취소해봐. 12시 캔슬하고 질드라로 그냥 돌려서 먹을 준비해. 5시 거 그냥. 아니 왜 12시를 왜 막으러 가?
못 먹죠. 저기 좁아가지고 못 먹어요. 아, 12시 여기 버리고 12시 먹어야 돼요.
아니
윤환 씨.
12시 이미 깨졌어요. 대가리가 깨졌다고요. 이 새 대가리가 점사하면 지금. 점사 안 했다.
그거 당신 대가리가 깨진 것 같고 12시 지켰어요.
아 점사를 왜 안 했지?
바보야.
근데 이건 점사했으면 깼는데.
3시가 더 중요하니까. 바보야.
자 이렇게 되면은 probe를 뺐었어야 되는데 probe를 못 뺐잖아요. 이게 진짜 바보 같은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12시로 올 거고 3시로 올 거라고 세소를 해놓고 왜 바보 같은 말을 하고 있죠?
아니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는 아니 이건 probe를 살렸으면 좀 의미가 있는 플레이였는데 probe를 못 살렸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플레이가 됐어요.
그쵸. 자, 아까 말한 대로 옆자리는 이렇게 3시까지 내주면 타이밍 진짜 후속 병력 쭉쭉 와요. 쭉쭉 그냥 거리낌 없이 3콘까지 지었네. 아니 이길 것 같더라. 아까 ladder 영상 하기 전에 만났는데 잘하더라고.
아 유영진 마지막에 ladder로 손 풀었나요?
야야.
졌어요?
이겼습니다.
구라치지 마세요.
사실 승부 안 났는데 경기하러 갔습니다.
<laughs>
<laughs>
아 변대기 선수가 지다니 말이 안 돼.